반갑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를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현재 팀 상황과 전력을 알려드리고 빠르게 최종 결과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정확한 실시간 분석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고양소노와 부산 KCC입니다. 고양소노는 최근 경기에서 꾸준히 수비 중심의 탄탄한 경기 운영을 바탕으로 리그 중상위권 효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즌 평균 득실 마진은 근소하지만 최근 5경기 동안의 네트 레이팅은 리그 최상위권에 속하며 팀 공격과 수비의 균형이 잘 잡혀 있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특히 박진철을 중심으로 한 골밑의 안정감과 이정현, 이재도로 구성된 백코트 조합이 공수 양면에서 역할 분담이 분명합니다. 다만 이번 경기를 앞두고 최승욱의 출전이 불투명한 점은 변수입니다. 그는 올 시즌 평균 26분 25초를 소화하며 외곽 수비와 리바운드 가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고 시즌 평균 6.1득점 3.3리바운드를 기록 중입니다. 그의 결장 시 윙 수비와 로테이션 수비가 흔들릴 여지가 있으며 이 부분이 허웅과 허훈을 동시에 보유한 부산 KCC의 공격 라인을 상대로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이재도의 슈팅 감각이 살아나고 리바운드에서 새로 합류한 이기디우스 모츠카비추스가 높이와 활동력 면에서 가세한 만큼 고양소노의 전력은 전체적으로 안정된 상태로 평가됩니다. 홈 경기의 느린 템포 속에서 상대의 속공을 제어하며 자신들의 리듬으로 경기를 이끌 가능성이 큽니다. 부산 KCC는 직전 경기에서 엄청난 득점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공격력을 보여줬습니다. 허웅이 51득점을 기록하며 팀 전체가 흐름을 탔고 숀롱과 허훈의 득점 분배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나 폭발적인 공격력 뒤에는 여전한 수비 불안이 자리하고 있으며 최근 10경기 평균 89점대 실점은 그 문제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공격이 잘 풀릴 때는 상대를 몰아붙이지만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실점이 연쇄적으로 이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최준용이 복귀 준비 중인 만큼 그가 출전하더라도 제한된 시간 내에서 리듬을 찾는 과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 인해 전반적으로 부산 KCC의 로테이션 수비가 완전히 정비된 상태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다만 허훈의 경기 조율과 허웅의 외곽 감각, 숀롱의 인사이드 공격이 중심축을 이루는 다이내믹한 공격 전개는 여전히 리그 최상위 수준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고양소노 입장에서는 수비 효율을 지키면서도 공격 전개 속에서 상대의 수비의 균열을 노리는 타이밍 싸움을 이겨야 승산이 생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승패를 가를 요인은 결국 수비의 안정성과 세점슛 성공률의 균형에 달려있으며 고양소노가 홈 어드밴티지를 바탕으로 페이스를 통제한다면 경기 흐름을 자신들의 리듬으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 팀이 높은 공격 효율을 유지하면서도 팽팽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며 중후반 이후 집중력 싸움에서 고양소노의 수비 완성도와 세밀한 공격 전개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양소노의 승리 혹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성생명과 하나은행입니다. 삼성생명은 올 시즌 홈 경기에서 여전히 불안한 흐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규 시즌 20경기에서 9승 11패의 성적을 거두며 중위권에서 밀려났고 특히 홈에서 3승 7패로 리그 최하위 수준의 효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평균 득점 62.4점에 그치고 실점은 66.1점으로 수비력 역시 공격 부진을 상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로 범위를 좁히면 공격 효율 지표가 더욱 하락해 경기당 평균 59득점에 머물렀고 페인트존 내의 마무리와 외곽 성공률이 동시에 떨어졌습니다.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의 득점 생산성 저하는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박스아웃 미흡으로 인한 세컨 찬스 실점도 빈번했고 리바운드 경합에서 밀리는 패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격 전개 속도가 빠르지 않지만 확실한 슈터 라인의 존재감 부재로 인해 페이스를 높이지도 못하는 이중적 한계를 노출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은 안정적 볼 이동과 세컨 패스 결정력 개선이 절실하며 수비 전환의 집중력이 경기 중반 이후 급격히 저하된다는 점이 가장 큰 과제입니다. 경기 주도권을 쥘 순간이 오더라도 마무리 단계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하나은행은 시즌 내내 꾸준한 경기력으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5승 5패로 리그 선두권을 다투며 원정에서도 8승 2패로 강한 경쟁력을 증명했습니다. 평균 득점 67.3점, 실점 61.3점으로 공수 양면의 균형이 매우 뛰어납니다. 최근 5경기에서는 70점에 가까운 득점을 올리며 리그 평균 이상을 안정적으로 상회했습니다. 특히 외곽 공격의 효율이 상승하면서 페이스 조절 능력에서도 여유를 보였습니다. 하나은행은 공격 효율이 약 109.5에 달하며 수비 효율의 안정성까지 유지되어 상대에 따라 전술 유연성이 매우 넓습니다. 하이 포스트 연계 후 코너 라인으로 이어지는 패턴이 정착되며 공격 완성도가 높아졌고 리그 평균보다 느린 속도의 경기에서도 안정적 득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트마다 일정한 패싱 템포를 유지하면서 경기 후반에도 체력 소모가 덜한 점이 장점입니다. 무엇보다도 경기 전체의 리듬을 통제할 수 있는 수비 전략이 완비되어 있어 상대의 전술적 변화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양팀의 득점 속도와 흐름을 감안하면 전체적인 경기 총득점은 제한적 범위에 머물 가능성이 높으며 공격 템포보다는 수비 중심의 공방이 주를 이룰 전망입니다. 결국 후반부로 접어들수록 하나은행의 득점 효율이 앞서면서 경기 흐름을 확실히 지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나은행의 승리 혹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OK저축은행과 KB손해보험입니다. OK저축은행은 외국인 미들 젤베 가지아니의 시즌 개막전 피로골절 이탈 이후 여전히 미들라인 안정감 부족을 안고 있지만 후반기 들어 디미트로프와 세터 이민규를 중심으로 공격 밸런스를 회복하며 홈에서의 경기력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신영철 감독이 미들 높이 대신 레프트와 라이트 화력을 전술 중심으로 두면서 디미트로프의 클러치 공격이 사실상 팀의 득점 흐름을 결정짓는 구조입니다. 차지환은 서브에서의 멘탈 불안 요인이 남아있으나 공격 점유율 관리와 로테이션 운영에서 기복을 최소화하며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입니다. 홈 경기에서의 효율적 서브 조직과 안정적인 리시브 라인을 통해 최근 경기력의 방향성을 잡고 있으며 실책 관리가 개선되는 흐름 속에서 후반기엔 듀스 세트에서도 집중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기 구조는 젤베 가지아니의 이탈로 약화된 중앙 블로킹 문제를 전위 방어와 유기적 로테이션으로 보완하려는 팀 전술 운영의 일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KB손해보험은 아시아 쿼터 선수 야쿱의 팀 이탈로 인한 공백이 장기화되면서 레프트 라인이 급격히 약화되었습니다. 야쿱은 다득점뿐 아니라 리시브 안정성에도 기여하던 자원이었으나 대체 선수를 확보하지 못한 상황에서 감독대행 하현용이 라인업을 재편하고 있습니다. 기존 임성진의 폼이 떨어지며 2005년생 윤서진과 홍상혁이 번갈아 출전하고 있으나 공격 완성도에서 아직 불안 요소가 큽니다. 결국 공격 루트는 비예나와 나경복으로 기울어지고 있으며 득점 집중도가 높아지며 전반적 패턴 예측이 쉬워지는 단점이 생겼습니다. 비예나는 최근엔 고득점 경기를 유지하고 있지만 리시브 체계가 흔들릴 때는 팀 전체 사이드 블로킹 리듬이 무너지는 약점을 노출합니다. 야콥의 결장 이후에는 서브 득점은 유지되고 있으나 블로킹 효율과 랠리 유지 능력이 떨어지며 세트 중후반에 리드를 내주는 경우가 잦아졌습니다. 강팀을 상대로는 순간 화력이 살아날 때 세트를 빼앗는 장면도 만들어내지만 유지력이 떨어질 때는 연속 실점으로 흐름을 빼앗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전력 균형과 경기 흐름을 종합하면 OK저축은행이 홈경기에서 세트 내 공격 효율을 꾸준히 유지하며 상대의 일시적 저항을 넘길 확률이 높습니다. 디미트로프와 이민규의 후위 리듬이 일정하게 형성된다면 득점 루트 다양화로 이어질 전망이며 총점 흐름은 상대의 블로킹 대응이 늦어지는 구간이 잦아지며 득점 교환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OK저축은행의 승리 혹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페퍼저축은행과 현대건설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시즌 중반 이후 하이볼 효율 개선을 핵심 과제로 삼으며 전술적 다듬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고예림의 손가락 부상으로 인한 복귀 지연은 여전히 전력 구조에 일정한 제약을 남기지만 팀은 이미 시즌 대부분을 그녀 없이 치러오면서 안정적인 로테이션을 구축했습니다. 박정아와 외국인 자스민이 공격의 중심축을 형성하고 오은채와 이한비가 측면 지원 역할을 담당하면서 공격 루트의 단조로움을 최소화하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감독이 강조한 하이볼 효율 상승을 목표로 한 전술 수정이 실제 경기에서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보이고 있으며 공격 효율이 리그 후반부 들어 눈에 띄게 상승했습니다. 다만 리시브 성공률과 디그 성공 빈도는 여전히 리그 하위권에 머물러 있어 공격 집중형 구조 속에서도 수비 전환이 완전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홈경기에서는 박정아의 결정력과 세터의 빠른 템포 조율이 맞물리며 공격 흐름이 매끄럽게 이어지고 있어 특히 하이볼 전개에서의 과감한 선택이 득점으로 이어지는 비율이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현대건설과 같은 수비 중심팀을 상대로도 일정 수준의 경쟁력을 보장합니다. 현대건설은 정지윤의 시즌 아웃으로 인해 팀 공격 밸런스가 무너졌고 핵심 외국인 카리가 무릎 상태 관리에 들어가면서 장시간 출전이 어렵다는 점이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정지윤이 담당했던 후위 공격과 리시브 기여도가 높았던 만큼 팀은 자연스럽게 양효진과 자스티스, 이예림을 중심으로 볼 분산을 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력 라인의 화력 자체가 전성기 대비 다소 떨어지며 강한 공격보다는 서브와 수비 집중을 통한 역전 흐름에 의존하는 경기 운영이 뚜렷합니다. 서브 득점 생산력이 준수해 경기 내 흐름 전환에는 강점을 드러내지만 득점 루트가 제한된 상태에서는 이 강점을 꾸준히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최근에도 카리의 출전 시간이 줄어드는 구간에서 점수차가 벌어지는 경우가 잦으며 수비 집중력이 높아도 공격 결정력이 뒷받침되지 않아 세트 후반 집중력 저하가 드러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현대건설은 현재의 구성이 리시브와 디그 중심의 안정적인 운영에 적합하지만 강한 공격 라인과 맞붙을 때는 세트 후반으로 갈수록 대응력이 떨어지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의 분위기는 다득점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으며 세트 간 득점 폭이 크지 않은 팽팽한 흐름 속에서도 일정 이상의 총점을 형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결국 최근 맞대결의 흐름과 전력 구성의 균형을 고려하면 페퍼저축은행의 승리 혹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발렌시아와 빌바오입니다. 발렌시아는 통산 8회의 우승 경력을 자랑하는 명문으로 2019 시즌 결승전에서 바르셀로나를 2대1로 꺾으며 마지막 우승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마라세나, 카르타헤나, 스포르팅 히온, 부르고스를 연달아 꺾고 8강에 안착했습니다. 리그에서는 직전 경기에서 레알 베티스에 1대2로 패하며 하위권으로 내려앉았으나 컵 대회에서는 전반적으로 조직적이고 집중력 있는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9월 리그 맞대결에서 빌바오를 2대0으로 제압했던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당시 경기에 나섰던 사디크와 단주마의 움직임이 상대의 빌드업을 제어하며 팀의 공격 전환을 예리하게 이끌었고 이번 경기에서도 이들의 역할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팀은 여전히 수비진의 부상 공백을 안고 있습니다. 티에리 코레아, 무크타르 디아카비 그리고 율렌 아기레사발라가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코레아는 이번 시즌 리그 14경기에 나서 한 차례 도움을 기록했고 디아카비 역시 수비의 중심으로 11경기를 소화하던 중에 부상으로 이탈했습니다. 이들의 부상은 후방 안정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대신 중원에서는 산타마리아가 가능성을 보이며 선발 출전이 유력하고 알메이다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조합을 형성할 전망입니다. 홈에서 강한 정신력을 보여온 발렌시아가 컵대회 특유의 단판 승부에서 전술적 집중도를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빌바오는 이번 대회 통산 24회의 우승을 자랑하는 스페인 전통의 명가로 2024 시즌 결승에서 마요르카를 승부차기 끝에 제압하며 트로피를 들어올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리그에서의 행보는 다소 기복이 있습니다. 득점력에 비해 실점 관리가 떨어지며 중위권에 머물고 있고 최근 경기에서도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바스크 더비에서 종료 직전 이니고 루이스 데 가라레타의 동점골로 간신히 승점을 확보했습니다. 전력상 부상 이슈가 변수로 작용합니다. 아이메릭 라포르테, 베네 프라도스, 오이안 산세트, 다니 비비안, 우나이 에길루스, 마로안 산나디가 부상으로 명단에서 제외되었으며 예라이 알바레스는 도핑 관련 징계로 장기 결장 중입니다. 라포르테는 올 시즌 리그 16경기에서 안정적인 빌드업 능력을 보여줬고 산세트는 3골 2도움을 기록하며 이선 공격의 핵심으로 활약하던 중 부상으로 이탈했습니다.
이들의 부상은 후방 라인뿐 아니라 공격 전개의 효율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대신 가라레타와 미켈 베스가는 중원에서 공격과 수비 전환의 균형을 담당하며 팀의 중심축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이나키 윌리엄스와 니코 윌리엄스 형제의 조합이 경기 초반부터 상대의 수비를 흔드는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니코 윌리엄스는 경미한 사타구니 통증으로 선발보다는 교체 출전이 유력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발렌시아는 홈 분위기를 등에 업고 한 박자 빠른 템포로 리듬을 가져가며 전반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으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틀레틱 빌바오가 경기 후반 교체 카드로 흐름 전환을 시도하더라도 홈팬들의 지지를 등에 업은 발렌시아가 경기의 주도권을 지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세트피스 상황에서 한 방을 살린 발렌시아가 승부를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발렌시아의 승리 혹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인터밀란과 토리노입니다. 인터밀란은 이번 코파 이탈리아 8강전에서 토리노를 상대하며 리그와 컵 동시 제패를 향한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즌 내내 경기력의 기복이 거의 없는 인터밀란은 리그에서 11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가며 선두 자리를 굳건히 지키는 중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크레모네세를 상대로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와 피오트르 지엘린스키의 득점으로 승리를 거두며 팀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체력 안배를 위해 일부 주전 선수의 로테이션이 예상됩니다. 수비진에서는 베테랑 스테판 더 프라이가 출전 가능성이 높고 골문은 호세프 마르티네스가 지킬 것으로 보입니다. 덴젤 둠프리스, 하칸 차라노글루, 니콜로 바렐라는 부상으로 명단에서 제외될 예정이며 왼쪽 측면의 카를로스 아우구스토는 회복세를 보여 복귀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주득점원 라우타로 마르티네스는 휴식 가능성이 있어 마르쿠스 튀람 또는 앙제 요한 보니가 선발로 투입될 전망입니다. 인터밀란은 앞선 라운드에서 베네치아를 5대1로 꺾는 등 공격적인 경기력을 유지해왔으며 최근 토리노와의 맞대결에서는 13경기 중 12승을 거두는 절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7번의 경기에서 17대2라는 압도적인 누적 득실차를 기록하며 상대성에서 분명한 우위를 드러냈습니다. 토리노는 로마를 꺾고 8강에 진출하며 잠시 기세를 올렸으나 리그에서는 부진의 그림자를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모의 0대6으로 대패한 이후 경기력에 의문 부호가 따라붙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경기에서 첼 아담스가 리그 첫 골을 터뜨리며 팀을 다시 살려냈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아담스는 이번 코파 이탈리아에서도 로마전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끌었고 다시 한번 팀의 공격 핵심으로 나설 전망입니다. 공격진은 여전히 변화가 예상됩니다. 지오반니 시메오네가 허벅지 부상에서 회복하지 못해 제외된 가운데 두반 자파타, 신입 공격수 산드로 쿠레노비치 그리고 아담스가 출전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에미르한 일카한과 새로 영입된 마테오 프라티가 중심축을 형성할 예정이며 수비진에는 겨울 이적 시장에 합류한 루카 마리아누치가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이반 일리치, 아담 마시나, 자카리아 아부클랄, 그비다스 기네이티스 등 여러 선수들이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squad depth가 얇은 상황입니다. 이는 인터밀란의 공격진 앞에서 큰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으며 경기의 주도권을 잡는 데 제약이 따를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경기 양상은 초반 토리노의 압박 이후 인터밀란이 점차 공간을 넓혀가며 주도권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며 홈 이점과 폭넓은 선수층까지 감안했을 때 인터밀란의 공격이 다시 한번 폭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터밀란의 승리 혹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맨시티와 뉴캐슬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이번 경기에서 안방에서의 압도적인 흐름을 이어가려 합니다. 지난 1차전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결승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한 시티는 이번 경기에서도 높은 점유율과 전방 압박으로 경기 주도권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공격진의 중심에는 홀란드가 다시 전면에 설 전망으로 그는 최근 여러 공식전에서 득점 감각을 되찾으며 상대의 수비진에 부담을 줄 핵심 자원입니다. 또한 라이언 셰르키는 최근 대회 4경기 연속골을 기록할 가능성을 앞두고 있으며 페르난두 실바와 함께 중앙 공격 조합을 이루어 창의적인 공격 전개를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안토안 세메뇨 역시 지난 토트넘전과 뉴캐슬전에서 연속 득점을 기록하며 신뢰를 높였고 이런 삼각편대의 유기적인 움직임은 이번 경기의 승패를 좌우할 중요한 요소로 평가됩니다. 반면 수비에서는 루벤 디아스가 햄스트링 부상 복귀 후 훈련을 재개했지만 복귀 전에는 제외될 전망입니다. 제레미 도쿠, 요슈코 그바르디올, 존 스톤스, 마테오 코바치치, 사비뉴 역시 부상으로 빠집니다. 이처럼 핵심 백라인의 결장자가 많지만 시티는 홈에서의 안정된 구조와 교체 자원들의 경기 감각이 나쁘지 않다는 점에서 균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뉴캐슬은 이번 대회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반전이 절실한 입장입니다. 홈에서 0대2로 패했던 1차전의 여파가 컸지만 선수단은 아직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에서의 부진은 여전한 문제로 특히 시티를 상대로는 최근 수년간 극도로 부진한 전적을 보였습니다. 핵심 미드필더 브루누 기마랑이스는 발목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며 스벤 보트만과 루이스 마일리도 각각 허벅지와 발목 문제로 경기 출전이 불확실합니다. 여기에 조엘린동, 티노 리브라멘토, 파비안 셰어, 에밀 크라프트 등 중원과 측면 자원 다수가 전력에서 이탈해 있어 팀 전반의 밸런스 유지가 쉽지 않습니다. 브라질 대표 미드필더 기마랑이스가 빠질 경우 산드로 토날리와 제이컵 램지, 조 윌록의 조합으로 중원을 꾸릴 가능성이 크며 이중 윌록은 커리어 내내 맨체스터 시티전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보여왔다는 점이 변수로 작용합니다. 전방에서는 앤서니 고든과 하비 반스, 그 뒤를 잇는 안토니 엘랑가가 스피드와 공간 활용을 중심으로 역습을 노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첫 골을 허용할 경우 급격히 조직력이 무너졌던 패턴이 반복돼 왔다는 점에서 초반 20분간 실점 방어가 경기의 안정성 확보를 위한 최대 과제가 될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맨시티 입장에서는 빠른 선제골이 경기 흐름을 확실히 잠그는 열쇠가 될 것이며 후반부에는 볼점유를 통해 경기 템포를 통제하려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뉴캐슬이 후반 반전 가능성을 꾀하려면 고든이나 반스의 개인 돌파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인데 이는 시티의 높은 수비 라인을 상대로 위험 부담이 큰 전술입니다. 종합적으로 전력의 짜임새, 홈 이점 그리고 최근의 공격 전개 안정성을 고려할 때 시티의 우세가 뚜렷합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승리 혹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추가적인 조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유튜브에 계시는 여러 명의 전문가들의 영상을 시청하면서 도움을 받아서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프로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 분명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시작 전에 다양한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가입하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가지 영상을 찾아보신 뒤에 해당 영상 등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